씨발년아. 목돈을 넣던 말았던 젖같은 년아. 1년이 넘어 2년이 지나 3년까지 내가 네 집 방세를 떼쳐먹어서 나를 나가라고 매질을 했냐? 강간질을 시키냐? 번내적으로 보지를 찢냐? 학대를 하냐 이 씨부랄년아! 야 이 개같은 년아. 야 이 젖같은 년아. 방세 한 1년만 밀렸어도 내가 나가. 이 씨부랄 젖같은 년아. 뭔 빚조가를 개 젖 빨았다고 집어넣어 이 씨양년아. 양갈보, 나 너 평생 나 짝 보여주면서 너 가지라면 내가 침 뱉어. 에? 양갈보! 양갈보, 이 세상 잘 들어. 씨부랄년아. 내가 살아서 총명이 볼 수가 있어야 니년이 나와서 씹 떨고 보지를 빨든 개를 떨든 영화라고 찍어서 나오는 것을 보지. 나 없는 생은 나 자신도 싫은 거요. 알았냐 이 씨부랄년아? 인센티브를 어디서 떼쳐먹냐? 어디서 떼어먹어? 내가 말 잘못했냐? 잘못했어? 저게 지금 할 짓이냐? 저게 지금 할 짓이야 헬기로? 내 유무선을 왜 부시냐? 왜 부셔? 내 유무선을 왜 부시냔 게? 야 이 씨부랄년아! 저게 지금 옥이지. 니네 집 집착병이냐? 응? 야 이 개새끼야. 헬기로 뭐냐? 왜 둘러보냐? 왜 둘러봐 이 개새끼야! 왜 나 혼자 인센티브를 다 뛰냐? 왜 뛰어? 왜 유무선 다 뛰어 이 씨발년아? 왜 뛰어? 그래서 니네 집에 해야 이 젖같은 년아. 알았어 이 쌍년아? 알았어 이 더러운 년아? 알았냐 양갈보? 알았냐 양갈보?